아, 이거 아깝다. 아, 야, 야, 이건 선 넘은 것 같다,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어막 있습니다. 올라프 어떻게 살았어, 얘? <laughs> 잠깐만, 얘 어떻게 살아? 어? 미쳤다, 미쳤다. <laughs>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아, 이거 나 죽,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 그랩만 피하면 뭐 할만 <laughs> 이기기 때문에, 예. 그게 어, 어려울 뿐이지. 오케이, 인백 갑시다.
아, 올라프다.
아, 역시 올라프답다 진짜. 어? 럭스, 럭스 더블유. 오케이, 맞췄고, 맞췄고, 빨. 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 오케이, 도끼 한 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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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더.
맞췄다.
오케이, 오케이, 럭스 잡았다 이거. 여기서 럭스 전멸 더블유 예측 샷. 오, 야, 이걸, 와, 이걸. 까비. 아, 이거 아쉽다.
이제 풀 뺐지? 럭스 풀 빼고 회복. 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초반 흐름 너무 좋다. 어, 이거 맞췄다. 아, 까비. 이거 빼면 된다. 뺍니다, 뺍니다, 뺍니다. 아, 근데 저도 불과 두 달 전에는 예티였어요. 예. 그 구간 진짜 뚫기 힘들죠. 럭스 Q 피하면서 최대한 선일에 빨리 찍어줍시다. 아, 더블유 좀 아낄걸. 이거 선일에 우리가 먼저 찍으니까 공격적으로 앞으로 가서 평타 넣을게요. 나이스, 나이스. 예측 더블유 맞았고, 나이스. 오케이. 속박 맞추는 편이야. 어. 하고. 속박 맞추는 편이야. 네, 수호자 터트리고. 딜교환 잘하는 편이야. 어, 견제 빡세게 하는 편이야. 아, 아니, 바루스 Q각 뭔데? 이거 상대 정글러 위에 보여서 그냥 라인전만 집중해서 죽여 패면 된다 이거. 좀 더 강하게 압박하자. Q 맞추고 상체, 상체 나이스. 게임 터
이렇다 이러.
맞춰라. 이거 맞춰야지. 이거 맞춰야지 친구. 아, 이거 못 맞췄어? 까비.
세나 사실 이렇게 게임해야 돼 진짜. 상대 그냥 계속 압박 압박 압박. 착취 세나는 신속신 먼저 가는 게 좋아요. 와, 평타 이게 캔슬되네. 아, W 너무 성급했다. 럭스큐 피해주고. 오, 얘네 선 넘네. 이런 식으로 딜교하면 착취 세나가 유지력 더 좋아서 개이득이죠. 오케이, 이득 이득 이득. 리신 top nice. 가뿐히 피하네. 평, Q, 평. 어, 먹고 평, W. 와, 이걸 피하네. 평, 평, Q, 평. 아, 딜교 안 깔끔했다.
아, 이거 잠깐만 사리고 있어.
속박 맞췄다. 맞췄다. 잡았다. 여기서 침착하게, 침착하게. 속박 피하고. 와, 이게 살아? 아니, 이게 산다고? 아, 이거, 아, 럭스 잡을걸. 오케이. 아, 이러면 됐어. 아, 그래. 아, 럭스 잡을걸. 아, 이거 욕심부리다.
호다닥 라인 밀어. 방해해야 돼. 호다닥 호다닥 나 궁, 궁도 있어. 침착해 침착해.
아, 깔끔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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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top? 이게 이렇게 된다고? 소름. 아, 르블랑 왔다. 더블 맞추고. 응, 착취 세나라서 안 죽어. 나 안 죽어요. 와.
아쉽네. 아, 집 보내줘. 이거 진짜 선 넘는 거다 진짜.
인생사 어떻게 매번 내가 원하는 대로 풀리겠어. 오케이. 일석이조. 그래서 궁을 써주면 이 타이밍에 딱 궁 쓰면 딱 맞거든요. 예. 세나 장인의 궁 클래스. 아, 내가 봐도 멋있었다. 난 여기 와드 있을 거라 생각을 못했는데 타이밍 딱 박아주면, 아, 이거 괜히 써줬다. 나이스 에이스. 들어온다 얘. 이거 버려야 돼요. 이거 위로 빼자. 에이스 에이스. 얘 죽여 죽여 죽여.
야, 이걸 맞아주네. 이게 나이스. 상대. 와, 개쎄 개쎄. 올라프. 얘 미친놈이다. 미친놈이다. 얘 미친놈이다. 나이스 나이스. 어, 살려 살려 살려. 어씨, 야야야야야야야 야야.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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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싱 리신 포커. 내가 음파 맞아 음파 맞아주고 힐 주고 음파 맞아주고 음파 맞아. 나이스 나이스. 올라프 믿고 있었다고. 음파 못 맞아줬네. 와, 근데 역시 프로는 다르다. 이게 게임을 진짜 끝까지 열심히. <laughs> 뭐야 방금 뭔데? <laughs> 아니, 프로는 다르네. 어, 어. 또 여기서 또 방송 각을 하나 뽑아주시네 또. 아, 아 이거 아깝다. 아, 야, 이건 선 넘은 것 같다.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어막 있습니다. 올라프 어떻게 살았어 얘? <laughs> 잠깐만, 얘 어떻게 살아? 어? 미쳤다 미쳤다. <laughs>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아, 이거 나 죽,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 이지요. 아, 이 판 너무 재밌었다. 아, 레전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